히브리서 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지금 말한 것들의 요점은 이러합니다. 곧 우리에게는 이와 같은 대제사장이 한 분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는 하늘에서 지엄하신 분의 보좌 오른쪽에 앉으셨습니다. 그는 성소와 참 장막에서 섬기시는 분입니다. 이 장막은 주님께서 세우신 것이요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닙니다. 모든 대제사장은 예물과 제사를 드리는 일을 맡게 하려고 세우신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이 대제사장도 무엇인가 드릴 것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가 땅에 계신다고 하면 제사장이 되지는 못하실 것입니다. 땅에서는 율법을 따라 이미 예물을 드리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과 그림자에 지나지 않는 땅에 있는 성전에서 섬깁니다. 모세가 장막을 세우려고 할 때에 너는 명심하여 내가 산에서 네게 보여준 그 모형을 따라 모든 것을 만들으라 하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지시를 받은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는 더욱 훌륭한 직무를 맡으셨습니다. 그가 더 좋은 약속을 바탕으로 하여 세운 더 좋은 언약의 중재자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첫 번째 언약에 결함이 없었더라면 두 번째 언약이 생길 여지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나무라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보아라, 날이 이를 것이다. 그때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을 것이다. 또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이 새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이집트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그 조상들과 맺은 언약과 같은 것이 아니다. 그들은 내 언약을 지키지 않았으므로 나도 그들을 돌보지 않았다. 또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그날 뒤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나는 내 율법을 그들의 생각에 넣어주고 그들의 마음에다가 새겨주겠다. 그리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다. 그리고 그들은 각각 자기 이웃과 자기 동족을 가르치려고 주님을 알라고 말하는 일이 없을 것이니 작은 사람으로부터 큰 사람에 이르기까지 모두 나를 알 것이기 때문이다. 내가 그들의 불의함을 긍휼히 여기겠고 더 이상 그들의 죄를 기억하지 않겠다. 하나님께서 새 언약이라고 말씀하심으로써 첫 번째 언약을 낡은 것으로 만드셨습니다. 낡고 오래된 것은 곧 사라집니다. 아멘.
오늘 히브리서 팔 장 말씀을 중심으로 하늘 성전과 새 언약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일 절 말씀 보시면 지금 말한 것들의 요점은 이러합니다. 히브리서 일 장 일 절에서부터 칠 장 마지막 절까지 지금 여러 가지 이야기를 제가 많이 여러분에게 전했습니다. 그런데 이 긴 문장의 핵심 요점은 바로 이것입니다. 무엇입니까? 곧 우리에게는 이와 같은 대제사장이 한 분 계십니다. 다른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까지 우리에게, 여러분에게 소개한 예수 그리스도가 대제사장이 되십니다. 그런데 그분은 그냥 멀리 계신 분이 아니고 우리에게 이런 대제사장이 한 분 계십니다 라고 소개합니다. 이와 같은 대제사장, 지금까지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더 좋은 소망이 되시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가 되시는 대제사장, 지금까지 이야기하고 소개했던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계십니다. 여기 계신다라는 말은 그냥 그분의 자리에 그냥 계신 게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다, 소유하다라는 단어입니다. 제가 히브리서 말씀을 여러분에게 함께 나누면서 우리의 삶 소망이 되시고 우리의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소유한다, 가진다 라는 표현을 여러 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소유하고 가진다 라는 것은 우리가 누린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소유하고 있는 물질이나 소유하고 있는 재산, 그냥 장롱 속에 금고 속에 가만히 모셔두고 어, 넣어두고 있는 게 소유하고 가진다가 아닙니다. 근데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은행에 잔고가 많이 있거나 어, 뭐 금붙이나 귀금속, 현금을 많이 소유한다, 가진다는 것을 어디 보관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소유한다는 것은, 가진다는 것은요, 내가 누려야 그것이 정말 내 것이 되는 겁니다. 아무리 좋은 것이 있으면 뭐합니까? 내가 그것을 누리지 못하면 정작 그것을 소유했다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그분을 모셔가지고 내 마음 한 곳에 그냥 두는 것, 금고와 은행 잔고 안에 넣어두는 게 아닙니다. 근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내가 예수님 한번 믿었다. 그래서 마음 한켠에 그 믿음의 대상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놓아두는 것. 결코 그것이 우리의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은 소유하고 가진다라는 개념이죠. 그래서 그 믿음은 우리가 누려야 합니다. 믿는 대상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오심으로 우리의 주인이 되시고 우리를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고 그분의 뜻이 우리를 완전히 지배하는 것. 그래서 그분의 마음을, 예수님의 그 중심을 우리가 살아가면서 누리는 거예요. 다른 말로 경험한다는 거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대제사장, 지금까지 예수님 대제사장에 대해서는 소개했는데 그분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것은 우리가 그 대제사장의 직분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누리고 경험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특별히 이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은 이 땅에 있는 제사장과는 확연히 다르다. 그분은 하늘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그분의 위치와 지위를 말씀하시는데 하늘 보좌 우편이라는 엄청난 능력과 위치에서 계신다는 거예요. 그는 성소와 참 장막에서 섬기시는 분입니다. 높은 곳에서 그냥 계신 게 아니라 이 땅의 장막, 이 땅의 성막, 이 땅의 성전이 아니라 하늘 성전에서 섬기고 계신 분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냥 계신 게 아니고요, 섬기는 분이다. 자, 이것을 종합하면 그분은 높고 위대한 하늘 아버지 옆에 계시면서 하늘의 성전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섬기는 분입니다. 제사장은, 대제사장은 하나님께서 세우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나아올 수 있도록 섬기는 직분입니다. 제사 제도를 통해서 혹은 속죄 행위를 통해서 섬기는 역할. 섬긴다는 것은요, 섬기는 대상의 삶에 깊이 관여해야 됩니다.
여기, 여기 제가 말씀드렸던 대제사장이 한 분 계신다. 우리가 소유한다, 우리가 가진다, 우리가 누린다는 것은요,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개념, 신앙의 개념을 에, 말씀하고 있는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분은 그냥 멀리서 우리의 예배와 우리의 경배만 받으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를 하나님과 교제하도록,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맺도록 섬기시는 분입니다. 그 섬김에 그분의 죽으심과 그분의 고난, 그분의 부활이 다 포함되는 거죠. 이 섬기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까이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땅의 장막을 섬기는 제사장, 그리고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과 중재했던 모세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이 모든 것들은 귀한 것이지만 모형과 그림자에 지나지 않는다. 실제는 바로 영원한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여러분, 그림자가 본 모습의 형상을 반영을 합니다. 그러나 그 그림자는 본질은 아니죠. 우리가 움직이는 대로 따라 움직이고 우리의 모습을 가지고 있지만 그림자 자체가 우리 존재 자체는 아니죠. 성전과 제사제도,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아우르는 율법과 제사장을 비롯한 대제사장, 그리고 영적 지도자였던 모세의 역할이 바로 그림자의 역할입니다. 그림자를 통해서 진짜 본래 본체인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육 절 이하에 보면 지금까지 제사와 제사제도 그리고 성전에서 섬겼던 모든 것들이 이제 어, 그림자와 모형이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는 더욱 훌륭한 직무를 맡으셨습니다. 그가 더 좋은 약속을 바탕으로 하여 세운 더 좋은 언약의 중재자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본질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히브리서에 나오는 또 우리가 깊이 묵상하는 표현이 이 표현이잖아요. 더 좋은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제사 제도라는, 그리고 제사장이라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좋은 것들을 주셨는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더욱 훌륭한 직무를 맡는다. 더 좋은 약속을 바탕으로 더 좋은 언약의 중재자가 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주셨습니다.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더 좋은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여기 우리 조금 더 깊이 묵상할 것은요, 예수님이 더 좋은 언약의 중재자이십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언약의 중재자, 중재자는 중보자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분쟁과 다툼이 있을 때에 그 당사자들끼리 법정에 가기 전에 그 중심에서 서로의 한편을 드는 것이 아니라 사이가 좋아지도록 화해할 수 있도록 중재하는 역할을 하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또 다른 말로 중보자. 우리가 어떻게 감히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더러운 우리의 모습 때문에 감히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지만, 우리는 중보자 되시는, 중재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보좌 앞에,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아갈 수가 있는 거죠. 이 역할을 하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영적 대제사장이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냥 더 좋은 중재자가 아니라 언약의 중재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셨어요. 그 언약의 핵심은 오늘 나와 있는 십 절 말씀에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다. 하나님이라는 그 존재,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정체성을 맺어주는 관계가 바로 언약입니다. 이 언약을 이스라엘 백성들과 맺어서 하나님 그 언약에 충실하셨습니다. 그들 돌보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셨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언약의 백성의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 순종에서 실패한 거죠. 이것이 첫 언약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순종하지 못하는 모습으로 그 언약이 파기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더 좋은 새 언약을 주시는데 그 언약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이 땅에 오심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를 다 이루심으로 모든 것을 순종하심으로 우리는 그 순종에서 실패했습니다. 그 율법의 행위들을 다 이룰 수가 없기 때문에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다시 당신의 삶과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히 이루신 거예요. 완전히 순종하심으로 이 새로운 언약에 되셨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오늘 팔 장의 핵심 주제이고 내용입니다. 하늘 성전에서 대제사장이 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더 좋은 약속을 바탕으로 더 좋은 언약의 중재자가 되셔서 우리를 새로운 언약으로 살게 하신 것. 그렇다면 우리는 이 말씀을 근거로 어떻게 사는 것이 하늘 성전의 대제사장 그리고 새 언약에 동참하는 삶이겠습니까? 우리는 순종의 모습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순종하면 단편적으로 어떤 주어진 말씀, 말씀 거기에 따르는 것, 내 의지를 꺾고 그 말을 하나도 빠짐없이 행하는 그 행위에 우리가 많이 집중하는데요. 순종은 보다 적극적으로 나가야 됩니다. 새 언약에 동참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는 신앙생활할 때에 굉장히 수동적으로 한 발 물러서서 이거는 해야 돼, 하지 말아야 돼, 그렇게 구약의 율법처럼 사는 것이 아니라 보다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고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찾고 묻고 그 응답을 받고 살아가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혹은 여러분 정한 시간에 말씀을 듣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원하시는 바를 발견하십시오. 말씀을 읽을 때에, 말씀을 들을 때에, 말씀을 묵상하시고 삶을 살아갈 때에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상황 가운데 무엇을 원하시는가를 적극적으로 묻고 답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시고 깨닫게 하십니다. 지금 여러분이 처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왜, 왜 나를 이런 상황으로 몰고 가시는가? 이런 형편과 이런 상황이 내 앞에 어, 생겼는가 일어났는가를 물어보십시오. 하나님, 왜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었고 왜 나를 이렇게 인도하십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그 상황 가운데서 어떤 모습으로 어떤 상황 가운데 어떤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지 말씀해 주실 겁니다. 이게 바로 새 언약에 동참하는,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의중을 깨달아 살아가는 삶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자세가 필요하겠습니다. 우리와 멀리 계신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분을 소유함으로 우리의 아는 하나님의 뜻을 더욱더 깊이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아가는, 그래서 그 깨달은 대로 살아감으로 얻게 되는, 누리게 되는 참된 기쁨을 소유하고 누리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꼭두각시로 만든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찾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하시고, 그 소중한 것을 붙들고 오늘을 살기 원하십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이와 같은 대제사장 한 분을 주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와 동행하면서 우리의 중보자, 중재자가 되십니다. 그분을 붙드시고 오늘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고 뜻대로 살아가기 갈 수 있는 힘을 달라고, 능력을 주시고 은혜 달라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간절히 한번 부르짖고 여러분의 개인의 기도의 소원을 올려드리시기 바랍니다. 한번 주여 부르짖고 간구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오늘 이 시간에도 나왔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더 좋은 언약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더 좋은 약속을 붙들고 오늘 하루를 열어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이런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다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중심에 계신다는, 우리가 그분을 소유하고 우리가 그분을 가지고 우리가 그분의 인격과 은혜와 존재를 누리면서 경험하면서 살아가게 하시는 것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옛날에 옛 습성에 옛 과거에 묶여 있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새로운 언약을 갱신하여 주셨습니다. 단지 율법의 말씀, 율법의 조항에 묶여있는 삶이 아니라 참된 자유와 참된 의지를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시고 너는 나의 백성이다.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내 자녀다 말씀하셨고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말씀하셨던 그 언약을 기억하면서 나의 하나님, 나의 구원자 되시며 나의 참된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을 부르짖게 하여 주시고 이런 바른 관계를 맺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새 언약이 우리의 삶 가운데 선포되고 또 새 언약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삶을 다스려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묻게 하시고 하나님의 의중이 무엇인지를 깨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무엇을 기뻐하시는지를 발견할 수 있는, 그리고 깨달은 발견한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단지 이 말씀을 지켜야 하는 것, 어기지 말아야 하는 율법의 조항을 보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추구하시는 바를 알아가게 하여 주시고 그 뜻을 따라가는, 그 뜻을 이루어드리는, 그 뜻을 성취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의 빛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깜깜한 밤에 은혜의 빛이 비칠 때에 우리가 나아갈 바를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비춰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의 빛을 따라서 담대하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무지의 모습들, 아버지가 깨닫지 못하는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에 그 말씀의 능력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비추고 우리의 생각을 깨뜨리게 하여 주시고 인기적인 생각들과 우리에게 여기부터 타치하셨던 우리의 마음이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새로운 비전을 허락하여 주실 때에 그 비전을 붙들게 하여 주시고 그 뜻을 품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언제 나아가는 주의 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각인의 심령 가운데 주님께서 찾아가 주셔서 신이 말씀하여 주시고 놀랍게 응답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의 소원을 다 아십니다. 간구하는 부르짖는 소원을 다 아시고 기도하는 응답 제목들도 다 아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간구하며 주 앞에 기도할 때에 우리의 영적인 지경을 넓혀주시고 우리의 기도의 지경을 넓혀주시고 우리가 간구하고 소원하고 가슴에 품고 기도하는 수많은 영혼들, 아버지 특별히 연약한 지체들, 기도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고 아버지 하나님의 정의가 필요한 분들 우리 새겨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그 은혜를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영원한 중보자 되시는, 우리의 영원한 중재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서 주님의 전에 나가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가 주님과 같은 중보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기도의 은혜가 필요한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기도의 능력이 필요하고 기도의 응답이 필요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의 가슴에 품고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오 하나님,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기도의 응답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기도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더 많이 부르짖을 수 있도록, 더 간절히 부르짖을 수 있도록, 더 하나님께 간구하며 아버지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주여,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운 것을 발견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것을 볼 수 있는 그런 영적인 눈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나아가게 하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기도의 응답을 내주시옵소서. 우리의 말씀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이끄는 빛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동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말씀에 비추어서 늘 나 자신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 상황 가운데, 이 형편 가운데, 우리의 처지 가운데 무엇을 원하시는지, 왜 이런 상황 가운데 우리를 이끌어가시는지, 왜 이런 모습을 우리를 세워주셨는지를 깨달아 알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바를 깨달을 수 있는 영적 분별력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영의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세상과 하나님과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세상과 세상과의 그 선택의 순간에 바른 것을 선택할 수 있는, 더 좋은 것을 선택할 수 있는, 더 아름다운 것을 선택할 수 있는, 더 귀한 것을 선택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의 기도가 아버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기도의 놀라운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고 기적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고 기적의 방편이 되게 하여 주시고 부르심의 방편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응답의 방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놀랍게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임재하시고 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역사를 일으킨다 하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부르짖고 주 앞에 나가게 하시고 기도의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하시고 기도의 응답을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의 기도의 응답을 경험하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 가운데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간구합니다. 주여, 주여.